네, 안녕하세요. 시월 십팔일입니다. 네, 오늘 또 시장의 핫 이슈 종목, 네, 휴마시스 부분이네요. 휴마시스, 네, 오늘 뭐 일단 또 경영권 분쟁 이슈 부분 상으로 이십사 퍼센트대에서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뭐 공시가 나왔던 사항이었고요. 반면에 신라젠 그동안 뭐 이 연상 후에 또 이 퍼센트대 상승했다가 오늘은 또 한 십 퍼센트대 하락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일단 신라젠에 대한 부분도 일단 만 삼천 원 아래 조금 아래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그 며칠 전 이 연상 할 때, 네, 저가가 만 삼천 원대 부근이었고, 그 다음 전일 종가가 우리 거래되기 전에 이 년 오 개월간 거래되기 전에 정지 가격이 만 이천백 원대 부분이었죠. 만 이천백 원대 지지 여부 조금 보셔야 될 듯 하고요. 휴마시스, 네, 오늘 한 오후쯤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네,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서 공시가 나왔는데요. 일단 뭐 개인주주, 개인주주 쪽에서 네, 주식 신고를 했습니다. 백팔십육만 육천 주에서 보유 비율 오 점 사오 퍼센트대에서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서 네, 공시가 나온 사항인데요. 대량 보유자에 관한 사항에서 개인 주주인 듯 합니다. 네, 회사 관계자가 아니고 일단은 구희철이라는 뭐 사람이고 기존에는 없었습니다. 네, 구희철 외 네 명이 백팔십육만 주에서 지분율 오 점 사오 퍼센트대, 이게 대주주 지분이 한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조금 네, 보유 주식, 네, 말 그대로 주식을 이제 신고를 하면서 보유 목적, 보고자 본인은 네, 휴마시스의 주주로서 본인과 생각을 같이 하는 주주들과 연합하여 회사 경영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합니다. 이에 기업 경영 안정을 위해 전문적인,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신규 임원의 선임과 함께 개정된 법에 따라 정관을 개정하는 등의 관련 행위를 하-, 하고자 합니다. 향후 관련 내용이 구체적으로 최종 수립되면 정정 공시할 예정입니다. 라고 해서 보유 목적, 경영권 영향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공시가 나오자마자 네, 휴마시스가 급등, 급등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구희철 외 네 명에서 백팔십육만 주 정도, 네, 지분율 오 점 사오 퍼센트대 정도 해당되는 사항이고요. 여하튼 요렇게 나오면서 말 그대로 급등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휴마시스, 네, 행동 나선 휴마시스 소액주주들 주가는 급등, 네, 부럽습니다. 네, 행동, 그죠? 임시주총까지 이끌어냈고 주주 안건 모두 불결시켰고 또 경영권 분쟁 이슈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주주들과 연합해 회사 경영에 대한 영향권 행사할 것이다. 휴마시스 소액주주들이 주식을 대량 매수하면서 경영 개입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다. 휴마시스 공시에 따르면 주주 구희철 외 네 명이 의결권 백팔십육만 주, 네, 지분율 오 점 사오 퍼센트.
구희철 씨는 주식 보유 목적에 대해서 본인은 휴마시스 주주로서 본인과 생각을 같이 하는 주주들과 연합해 회사 경영에 대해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한다. 이에 기업 경영 안정을 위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신규 임원의 선임과 함께 개정된 법에 맞게 정관을 개정하는 등의 관련 행위를 하고자 한다. 향후 관련 내용이 구체적으로 최종 수립되면 정정 공시할 예정이다. 이번 일이 눈길을 끄는 이유, 그간 휴마시스 차정학 대표 외에 지분 오 퍼센트 이상을 보유한 주주가 없었기 때문이다. 또한 차정학 대표와 특수관계인 지분을 모두 합쳐도 팔 퍼센트에 못 미친다. 소액주주가 개입에 나설 경우 경영권 방어 수단이 부족한 상황이다. 여기에 휴마시스 전체 지분의 약 팔십 퍼센트는 소액주주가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런 소식이 나오자마자 일단은 그 뭐 상한가까지 또 갔네요. 네, 상한가까지 갔다가 열, 뭐 결국에는 한 이십사 퍼센트대 급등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간 휴마시스와 소액주주들은 갈등을 빚어왔다. 휴마시스 소액주주들 기업 측에 주주 친화 정책을 펼치라고 줄곧 요구해왔다. 해서 최근에 주주 안건 자체가, 네, 회사의 안건 모두 부결되었던 부분이었죠. 조금 네, 그나마 이제 임시주총에서 부결되어서 그나마 조금 네, 뭐 잠깐 쉬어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그렇게 했는데 또 갑자기 갑자기 또 대규모 또 개인, 개인 투자자 또 대량 공시 자체가 나오면서 주가는 급등으로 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반대로 움직였죠. 그죠? 휴마시스는 이십사 퍼센트대에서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거래량 이천사백만 주 나왔고요. 뭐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은 거래량 나왔습니다. 그 전에 거래량 자체가 대략 한 이천이백만 주 부분인데 이천사백만 주, 최근에 고점 이만 오천이백 원대, 일단 현재 이만 이천삼백오십 원. 일단은 경영권 분쟁 이슈라는 거, 요거는 조금 더 볼 필요가 있겠죠. 조금 그죠? 경영권 분쟁. 대부분 조금 내 경영권 분쟁 이슈가 생긴다라고 하면 주가는 조금 더 올라갔던 경향 가능성 자체가 훨씬 많았던 부분이었고요. 일단 오늘 고가가 이십구 점 팔일 퍼센트 거의 상한가 같이 갔습니다. 네, 이만 삼천삼백 원대. 차트 상은 그죠? 우상향 오일선 이십일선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네, 휴마시스, 네, 공매도 부분은 없고, 오늘 수급 외인 기관 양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외인 팔천구백 주, 기관 오만 천 주. 그동안 그죠? 조금 네, 많이 급등했죠. 만 이천삼백 원대, 만 이천삼백 원대 부분에서 만 이천삼백 원대 부분에서 거의 이제 이만 이천 원대까지 왔으니까 거의 구천 원, 만 원대 가까이 급등해서 어제 잠깐 쉬었고, 여하튼 오늘은 공시, 네, 아까 뭐 백팔십육만 주 개인 투자자 대량 공시 사항 부분으로 네, 급등으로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일단 요 기타 법인 쪽이 그죠? 기타 법인 쪽이 제가 한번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릴 때 요 기타 법인 대량 매수됐던 게 법인 쪽에서 매수, 아까 네, 여하튼 외인 기관 약 매수하면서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고요. 일단 휴마시스 쪽에 대한 부분은 그죠. 단기 급등세 약간 리스크는 있습니다. 하지만 경영권 분쟁 쪽에 대한 부분 두 가지 힘이 이제 어느 쪽이 더 강한 부분인지는 볼 수 있겠죠. 단순하게 본다고 하면 전일 전 조가 이만 오천이백 원대, 그래도 한 이만 사천 원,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갔다가 또 방향성을 결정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하튼 뜻밖의, 뜻밖의 또 그 이슈가 나왔고요. 신라젠은 또 그동안 많이 급등해서 오늘은 한 십 퍼센트 정도 네, 하락해서 마무리가 되었죠. 일단 거래량 천칠백만 주가 나왔고 오늘 저가가 만 이천삼백오십 원, 십사 퍼센트대까지 빠졌지만 요게 거래 전 가격이죠. 만 이천백 원대는 깨지 않았습니다. 해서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뭐 일 차 가격대 만 사천백 원대, 그리고 이 차 만 삼천 원대, 삼 차 만 이천백 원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여하튼 오늘 일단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어제였죠. 지정이 되면서 차트상은 하방 가능성, 일단은 지지선 만 사천백 원대 깨졌습니다. 그건 또 다음 아까 이 년 오 개월간 거래 정지 가격 만 이천백 원대 부분은 일단은 장중에도 일단 깨지지 않았던 상황이라서 일단은 뭐 계속 여기서 좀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쭉 다시 빠질, 빠지, 빠지겠다. 네. 뭐 만원대 아래 그 부분까지는 조금 희박할 듯 하고요. 여하튼 지지 가격은 만 이천백 원 정도, 네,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여기서 만약에 만 이천백 원대까지 무너진다라고 하면 그 가격대가 그죠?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 부분이죠. 네. 이 년 오 개월 동안 거래 정지된 가격 만 이천백 원대. 그게 깨진다고 하면 네, 만 원대 깨지는 가능성도 일단 열어둬야 될 듯 하고요. 여하튼 뭐 신라젠에 대한 부분 일단은 과거와는 조금 파이프라인 자체가 조금 추가가 되었던 상황, 단기 급등에 따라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습니다. 일단은 어제도 나왔고 오늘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인데 만 이천백 원, 만 이천백 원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휴마시스 이십사 퍼센트대 급등, 네, 경영권 분쟁 이슈 부럽네요. 우리도 조금 네, 셀트리온 뭔가 경영권 분쟁 이슈, 네, 여하튼 부럽습니다. 여하튼 뭐 휴마시스 아까 그죠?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대, 이게 단기 고점 이만 오천이백 원. 이것도 갈 수, 네, 아무튼 또 이것도 지금은 또 경영권 분쟁 이슈 부분으로 일단 상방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을 듯 하네요.